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는 생활을 해왔는가 한번 돌이켜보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기쁜 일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은 자연스럽고 쉬운 일입니다. 그런가 하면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살면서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가자 지구 전투에서 그 팔레스타인 젊은 그 구급대가 일을 하는데 어느 건물에서 돌아가신 그 여성분을 발견하고 그분을 이렇게 살펴보면서 깜짝 놀라게 됐어요. 죽은 사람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그 구급대원의 어머니였어요. 눈물을 흘리면서 그 자기 어머니의 시신을 붙잡고 우는 것이 화면에 비춰졌을 때가 있습니다. 참 사람이 슬픔을 당할 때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욥이라고 하는 사람을 살펴보면 대단히 믿음이 아름다운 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0명의 자녀가 다 죽었는데 그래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절하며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 앞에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참 이 얼마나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었는가. 우리가 정말 욥과 같은 이러한 믿음 생활을 가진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이 욥이라는 사람이 하는 말을 우리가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신 자도 하나님이시고 데려가신 분도 하나님이시다. 모든 것을 주시기도 하시고 거두기도 하시고 또 어떠한 일을 다 결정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주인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욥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시고 자신은 하나님 앞에 청지기로서 그러한 청지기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충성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함에 있어서 내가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앞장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먼저 알아보는, 하나님의 뜻이 어떠한지를 먼저 알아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행하는 그러한 생활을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모든 것을 주관하려 하면은 그건 하나님 앞에 월권 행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자꾸만 하나님의 뜻과는 다르게 자신이 하고자 하고 또 자신의 뜻을 이루려 한다면 이것은 하나님 앞에 신앙인으로서 해야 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무턱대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여쭙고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행동하도록, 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도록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예속시키는 그러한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욥은 분명히 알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그는 모든 것이 다 사라졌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욥은 자녀들이 다 죽었을 때 그 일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이라고 확신을 했고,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찬송을 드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믿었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환경을 극복하는 신앙, 또 감사하는 신앙, 최고의 신앙, 이 아름다운 신앙이 바로 욥의 신앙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래서 최고의 신앙은 어떠한 신앙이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는 단지 따라가는 그러한 종의 마음을 갖고 사는 신앙생활이 바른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욥은 우리에게 잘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주인이 되는 신앙생활을 하면 안 돼요.
우리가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우리가 주인이 되고 우리가 왕이 되고 우리가 모든 것을 하고자 하는 그러한 생활을 한다면 그건 아주 잘못된 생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녀의 마음도 가져야 되지만 종의 마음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어떠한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시간을 사용할 때 있어서도 내 마음대로 시간을 사용하면 안 돼. 또 우리가 물질, 돈을 쓰는 데 있어서도 우리가 내 마음대로 돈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종의 마음을 가지고 그것을 쓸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은 우리 자신이 모든 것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앞서는 잘못된 신앙생활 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주 잘못된 생활이. 이번에 제가 저 원주 서지방 그 수양회를 저 통영에 가서 잘 하고 왔는데, 거기에서 그 통영 상륙작전 전승 기념관을 갔다 왔어요. 근데 그 당시에 6.25 사변 때 그 김성은 해병대 대령이 세계 중대병력을 이끌고 이제 통영을 점령하는, 그러니까 이미 인민군에게 통영이 다 점령이 돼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아주 독실한 신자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데 거제도를 쳐야 하나요? 아니면 통영을 쳐야 하나요? 이 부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통영을 치라는 거예요. 통영을. 그래갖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대로 이분이 세계 중대를 이끌고 통영의 그 인민군들을 이제 때려 부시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 전투에서 우리 해병대 그 전사자들은 19명이었어요. 근데 인민군 전사자들은 650명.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이거 도대체 한 명이 몇 명을 죽인 거야? 그 계산을 한참 했어요, 우리가. 그래가. 650명 죽었어요.
그냥 뭐 죽기 살기로 그냥 하다 보니까 적이 뭐 어떻게 총을 쏠 겨를이 없는 거예요. 무서워갖고 이거 계속해서 6.25 사변 나가지고 한 달 동안 계속 인민군들은 늘 이기면서 점령해 왔잖아요. 그냥 뭐 한 달 만에 거제도까지 내려갈 판이니 38선에서 거제도까지 가는 30일 걸려 내 달려서 내려갔다는 얘기예요. 그냥 계속 이기면서만 간 거예요. 근데 이제 통영에서 제대로 이제 임자를 만난 거예요. 그래갖고 그 미국의 마가렛 기자가 와서 그 해병대 부대를 이렇게 방문해서 이렇게 보면서 느낀 것이 있어요. 그 느낀 것이, 아, 이 사람들에게는 귀신을 붙잡으라고 그래도 잡을 사람들이구나. 귀신 잡는 해병이라는 말이 그때부터 생겨나게 되었어요. 아무튼 그 싸움에서 이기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아주 절대적으로 도우신 거예요. 그러니까 김성은 그 대령이 전투에 나갔는데요. 그 해병 용사들 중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느냐면은 이미 전투를 해봤던 사람들, 독립군에서 전투를 해봤던 분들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고집이 세고 말을 안 듣는 골칫덩어리들이었어요. 그러니까 해군에서 그 차출을 했는데 싸움 잘하고 용맹한 사람들을 차출해서 해병대를 만들었는데 1년 됐거든요. 해병대 49년에 그 창설했으니까. 그런데 그렇게 해서 해놨는데 이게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래서 이 김성은 대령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앞서 뛰어나가면서 전투를 지휘했는데 목숨을 걸고 달려나가는 지휘관을 바라보면서 그 부하들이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사기가 넘쳐가지고 그 통영 전투를 완전히 이겼어요. 만약에 그 통영 전투를 했을 때 져가지고 거제도 통영 다 이제 적의 기지화가 됐으면 거제도하고 통영에서 포를 쏘면 부산은 불바다가 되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가깝거든요. 부산이 가까워. 그런데 그 싸움에서 완전히 그냥 전멸을 시키니까 포병들이 못 들어온 거예요. 인민군 포병들이 못 들어와서 낙동강 부산 그 방어선이 깨지지 않았다. 그런 얘기죠. 아무튼 그건 뭐 그런 것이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김성은 대령을 사랑하시고 도와주셨다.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예요. 나중에 이 김성은 대령이 월남전에도 참전을 했었고요. <clears throat> 파월사령관으로 갔다 왔고, 이분이 삼성 장군이었지만 이승만 대통령이 정말 귀하게 생각을 해서 국방부 장관을 시켰던 거예요. 그래서 그 김성은 장군이 그 전에 1970년대, 80년대 할아버지 장로님으로서 여러 교회를 다니면서 간증 집회를 참 많이 했어요. 그래갖고 그 은혜를 덜 많이 받았죠. 아무튼 그 싸움에서 하나님, 우리는 대대병력도 안 되고 저쪽에는 사단 병력이 있는데 이건 승산이 없는 건데 아무튼 도와주십시오. 간절히 울부짖어 기도했어요. 그런데 그 싸움에서 완전히 승리를 했다. 하나님을 앞세우는 신앙. 그러니까 김성은 그 장로님은 항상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고 전투를 했다. 예? 그분이 나중에 이겨가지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감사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예? 눈물로. 감사하는 신앙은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종의 마음을 갖고 충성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도우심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감사하는 신앙은 결코 믿음이 작은 사람들은 감사를 할 수가 없어요. 내가 성경을 연구해 보니까 대부분이 다 그러해요. 이제 나중에 좀 이따 더 얘기를 하고. 그래서 환경과 현실과 현재 상황에 영향을 받지 않고 감사한다는 거, 이거 믿음이 약한 사람은 할 수가 없다는 걸 얘기를 했고, 그리고 어떤 사람이 그렇게 환경을 극복하고 감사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욥의 가정에 위기가 왔을 때 믿음이 약한 욥의 아내는 하나님 원망했어. 감사를 못하는. 그러니까 믿음이 약하면 시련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평소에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평소에 하나님 앞에 작은 것 하나도 그러니까 이게 믿음이 자라야 되기 때문에 작은 것 하나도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그리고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따르고 행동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그런 그 생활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감사는 믿음이 작은 사람은 사실은 할 수가 없는. 그래서 내가 성경을 연구하고 기도를 해봐도 야, 이 감사라는 것이 믿음이 정말 아름답지 않고 크지 않고는 이거 불가능한 거구나. 응? 그런 결론에 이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 같은 사람은 보면은요, 하나님께 늘 믿음으로 충성을 했어요. 왕이 된 후 14년이 지났을 때 유다 왕국에 이제 위기가 오죠. 히스기야 왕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충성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신앙생활을 잘 해야 돼요. 우리가 평소에 신앙생활을 할 때 기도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도 하고 예배도 잘 드리고, 그렇게 작은 것을 하나님 앞에 잘 할 때 이게 믿음이 성장한단 말이죠. 그러면 나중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위기가 올 때 이길 수가 있어요. 이게 참 놀라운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이 뭐 가나안 땅 갔다 왔을 때 그때 믿음이 좋은 게 아니에요. 벌써 그 이전부터 달라요. 응? 그 이전부터 다른 거예요. 뭐 요셉이나 다니엘 같은 분, 그 이전부터 벌써 믿음 생활을 차곡차곡 제대로 해온 거예요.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이 그렇게 이제 어려움이 왔어요. 그래서 이게 그냥 뭐 앗수르의 산헤립이 쳐들어왔는데 대군을 이끌고 그냥 구름대같이 몰려오는 거예요, 적. 그리고 그 밑에 랍사게라고 하는 장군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그냥 편지를 또 써서 빨리 항복하라고 온갖 하나님을 모욕하는 글과 이스라엘을 모욕하는 글을 써가지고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 히스기야 왕이 그 앗수르의 그 산헤립이 왔을 때는 이 외국 앗수르 사람들이요, 이 히브리 사람들이 다 알아듣는 말로 그냥 막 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알아듣는 그 말로 얘기를 하니까 히스기야 왕이 이제 사람을 보내서 좀 제발 우리나라 말로 하지 말고 그냥 아람어로 좀 욕을 해도 해주세요. 이게 참 이상한 상황이잖아요. 얼마나 딱한 상황이에요.
그 말을 듣나요? 안 듣죠. 이번엔 편지를 써가지고 또 이스라엘을 또 막 아주 그냥 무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이 그 편지를 들고 울면서 성전에 올라갔고, 성전에 가서 그 랍사게가 보낸 그 모욕적인 편지를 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고, 그랬더니 이사야 선지자가 사람을 보내서 하는 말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저들을 다 전멸시키겠다는 그런 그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열왕기하 19장 20절에 가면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 다 들으신다는, 그 눈물을 보신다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앗수르의 그 모든 이들을 향해서 하시기를 네가 내게 향한 분노와 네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노라. 그러므로 내가 갈고리를 네 코에 꿰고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열왕기하 19장 35절에 가서 보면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그래요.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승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평소에 믿음 생활을 잘 하면은요, 그 믿음이 성장하게 돼 있고 위기가 와도 그 위기를 이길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왜냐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그렇게 은혜가 쏟아졌으니 하나님 앞에 감사가 저절로 나오게 돼 있는 거예요. 이 감사라는 것이요, 이게 결코 쉬운 것이 아니에요. 쉬운 거 아닙니다. 감사는 믿음이 강하고 아름답고 평소에 하나님 앞에 종으로 살았던 사람들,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하는 사람들이 갖게 되는 그 신앙 행위라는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그 가나 혼인잔치 집에 가셔서 그 종들에게 하시죠. 그러했을 때 이 종들이요, 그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경험했잖아요. 그러니 그 종들이 믿음이 얼마나 아름다워졌겠어요. 예수님을 바로 알게 되는 역사가 나타났다. 그 말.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제 감사하는 신앙생활, 이것은 평소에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을 독실하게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평소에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 반듯하게 해요. 반듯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믿음 생활 반듯하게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그러한 생활을 늘 하는 것을 우리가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과 응답을 사모하는, 그래서 음성과 응답을 잘 받는 그러한 훌륭한 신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 자비하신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새롭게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귀한 영혼.